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이제 디엠엘 주로 이야기하고 오늘은 디디엘 주로 얘기했었는데 일 차적으로 query의 내용들은 일단 한 바퀴를 돌았어요. 아직 되게 중요한 query들이 남아는 있어요. 핵심적인 게 join이라는 건데 그건 좀 어, 조금 쉬었다가 보기로 하고요. query만 계속 보는 거 말고 query 좀 소화할 시간을 가지면서 지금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는 디디엘을 배웠는데 DDL 가지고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려고 해요. 어떤 원칙들을 따라야 되나 그런 이야기들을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설계하는 과정을 좀 개념적으로 쓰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데이터의 need를 파악해야 돼요. 그 데이터베이스 사용자의 관점에서. 그래서 뭐 데이터를 어떻게 특징화할 것인가 뭐 고민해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데이터 모델을 고민을 해보고 이제 결정적으로 우리는 지금은 알디비엠에스에서 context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스키마라는 걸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뭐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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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tribute로 사람을 표현하겠다. 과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과자를 이런 이런 attribute로 표현을 하겠다. 어떤 운동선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이런 attribute로 표현을 하겠다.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게 이제 데이터 모델에 대한 고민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는 이 데이터들이 주어져 있을 때 내가 궁극적으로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걸 고민을 해야 돼요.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게 되게 화려한 어떤 뭐 우리가 진짜 일상에서 쓰는 애플리케이션일 수도 있고요. 근데 동시에 그냥 query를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여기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어떤 용도로 사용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어, 그 관점에서 이제 고민을 하는 게 이 second phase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고서 <clears throat> 데이터 모델에 대한 고민이 다 되고 나면은 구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구현에 대한 스텝이 첫 번째 스텝이 logical step, 뭐 두 번째가 physical step. Logical step은 design decision 하는 거예요. 그래서 business decision이라고 해놨는데 뭐 우리가 무엇을 저장하고 어떻게 쓸 것인가 뭐 이거에 대해서 이게 정말 가치 있는 건가를 고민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omputer science decision, 이거는 engineering decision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구현해 놓은 게 효과적인 건지 아니면은 long-term으로 잘 쓸 수 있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 그리고 요새는 또 고민해야 되는 게 데이터 저장이 안전한지 그리고 여러 시스템으로 나뉘어질 수 있는지 이런 고민까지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구현에 대한 고민들, 그러고서 이제 실제로 프로그램화하고 데이터베이스화하는 과정, 뭐 이렇게 좀 개념을 일, 이, 삼으로 나누면은 생각하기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 하는 거는 데이터베이스 설계를 뭐 지금 얘기한 스텝들을 다 한 번씩은 어쨌든 해보자 하는 건 거죠. 근데 되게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이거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중복된 정보가 있으면 안 돼요. 이거는 되게 언제나 지켜줘야 되는 원칙이에요. 특히 알디비엠에스에서는.
뭐 알디비엠에스의 일원칙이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중복된 정보가 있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정보들을 그냥 계속 쌓는 것만 할 뿐만 아니라 업데이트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데이터가 중복된 정보가 여러 곳에 이렇게 혼재해 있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뭔가를 업데이트할 때 그 혼재해, 혼재해 있는 모든 엔트리를 찾아 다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consistency에 문제가 생겨요. 예를 들어서 과목에 대한 수강 정보에 대한 내용을 한 세 군데에서 다르게 저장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학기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어떤 과목을 담당한 교수님이 바뀌셨어요. 그러면은 이 세 군데를 다 찾아가지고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만약에 셋 중에서 하나만 업데이트를 제대로 했어요. 나중에 데이터를 다시 찾아볼 때 분명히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예 막아주기 위해서 설계 단계에서 그런 중복된 정보가 발생되지 않도록 어, 일종의 확인 절차를 반드시 걸쳐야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설계가 또 완벽한지를 봐야 돼요. 이거는 뭐 완벽한 게 뭔지를 고민하는 게 이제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표현하려고 하는 거를 전부 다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완벽하다라고 그냥 생각하면 돼요. 어, 축구 선수를 표현을 하는데 어, 어느 날 갑자기 오른발잡인지 왼발잡인지를 구분을 하고 싶어졌어요. 근데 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는, 스키마에는 그런 정보를 표현할 수 있는 column이 없어요. 그럼 좀 문제가 되는 거죠. 뭐 게임 소프트웨어를 관리하는 소프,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있는데 데이터베이스 게임에 되게 중요한 게 뭐 월당 얼마를 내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느냐, 아니면 그 게임 패키지를 구입하려면은 얼마를 내야 되냐, 그런 가격도 중요한 정보겠죠. 근데 그 가격에 대한 정보를 column으로 마련을 안 해놨어요. 그러면은 표현을 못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스키마를 확인할 때 중복과 이 incompleteness 두 가지 관점에서 이 두 가지가 없어야 된다는 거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되게 소프트한 기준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수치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고 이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하는 사람들이 어, 한 팔십 년대에 엄청 열심히 했던 작업이 어떻게 저런 거를 프로그램화해서 사람들이 고민 덜하게 할까, 자동으로 검증을 해줄까, 이런 것들을 검증을 많이, 어, 많이 방법론들을 많이 만들었고요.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Entity Relation Model이라는 거고 또 다른 거는 Normalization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Entity Relation Model을 오늘 이제 보려고 하는 거예요. 데이터 그 데이터베이스를 그림으로 좀 이렇게 그려보면서 좀 사람들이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에러도 빨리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게 Entity Relation Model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Normalization Theory인데 좀 어, 개인적으로 이거에 되게 팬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되게 간단히 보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교과서에서 이거는 챕터 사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잠깐 쉬고서 이야기를 할게요. 그래서 이 뒤에 E R 다이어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알 다이어그램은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데이터 스키마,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에 대해서 지금 query로 결국에 표현하는 법을 배운 건데 어, 지금 우리는 SQL 명령어를 배운다라는 개념으로 query들을 봤지만 query 자체가 뭔가 데이터를 표현하는 게 벌써 되는 거죠. 그래서 SQL query를 통해서 데이터 모델을 표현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똑같은 query에 대해서 graphical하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이제 오늘 지금 보게 될 ER 다이어그램이라는 거고 ER 다이어그램의 E는 entity, R은 relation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ER, 이알 다이어그램이 이제 관심 있어 하는 세 가지 component는 어, entity set, relation set, 그리고 attribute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entity set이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 object를 그냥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것들을 생각하면 좋아요. 그냥 사람, 어, 회사, 뭐 이벤트, 그리고 뭐 꽃, <laughs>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서 entry로 생각을 하면 좋아요. 데이터베이스 entry를 우리는 tuple 아니면은 레코드라고 이야기를 하죠. Entity set은 그러면은 레코드의 집합이니까 테이블 같은 게 되겠죠. 어, set of person, set of companies, set of trees, and 그리고 그 holiday들 뭐 이런 것들이 될 거예요. 그리고 entity set을 뭐 테이블의 형태로, 그러니까 레코드의 집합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attribute의 집합으로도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의 entity가 여러 개의 attribute의 집합으로 표현된다. 우리 여태까지 했던 이야기예요. 그 instructor는 아이디와 이름과 salary로 표현이 됐고요. 수업은 course 아이디와 타이틀과 학점으로 표현이 됐어요. 지금 다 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해 나가고 있는 게 조금씩 조금씩 보여오죠. 그래서 레코드는 attribute들의 집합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Primary key에 대한 이야기인데 뭐 역시 entity set 안에서 이제 표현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하고 일단 넘어가 볼게요. 다이어그램으로 entity를 그리는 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요. Entity set을 나타내는 게 여기 있는 요 사각형 하나씩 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Attribute의 목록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Attribute 일 번, attribute 이 번, attribute 삼 번, attribute 사 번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어떤 attribute에 이렇게 밑줄이 쳐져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이 이제 키다, primary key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Entity에 대해서 지금 뭐 후딱 이야기가 끝났어요. Relationship ER 다이어그램에서 R은 이제 relationship이라 그랬죠. 그래서 relationship은 entity set에서 entity가 있고요. 또 다른 entity set에서 하나의 entity가 있어요. 걔네들 간에 어떤 관계가 성립되냐 하는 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펠티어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 그러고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는 instructor가 있대요. 그래서 이 둘 간의 관계는 펠티어가 advisee 그리고 아인슈타인이 advisor, 그래서 그렇게 되는 뭐 advisor의 관계다. 이런 관계들을 표현하려고 하는 게 relationship이에요.
Relationship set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entity들의 집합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두 개 이상의 entity들이 어떤 relation을 만드는 거예요. Student이라는 relation이랑 instructor라는 아 student이라는 entity set이랑 instructor하고 entity set 사이에서 relationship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set의 표기, 표기 방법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entity set을 이제 데이터 레벨에서 이제 나타낸 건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이거는 ER 다이어그램의 범위는 아니에요. 일단 entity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entity들 간의 관계가 이렇게 성립될 수 있다 하는 걸 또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크릭이라는 instructor가 타나카라는 학생을 봐주고 있고 캐치라는 교수가 쉔커라는 학생과 장이라는 학생을 advisor로 봐주고 있고 뭐 이렇게 해서 관계가 맺어지죠. 그래서 이쪽에는 advisor 한 명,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 명의 학생이 advisor를 advisor 이렇게 갈 수 있다. 이런 관계가 있었어요. 이런 관계를 나타내는 ER 다이어그램은 이렇게 돼요. 아까 봤던 그 네모가 테이블을 표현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entity set이었죠. 그리고 요 다이아몬드가 relationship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또 다른 entity set이 있고요. 그래서 instructor와 student 사이에서 advisor라는 relationship이 형성이 된다 하는 이야기고요. 아이디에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죠. 저기가 primary key가 되겠죠. 데이터 레벨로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Instructor set에 포함되어 있는 entity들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student이라는 entity set에 포함되어 있는 entity들이에요. 근데 이 둘 사이에서 이제 새로운 어떤 데이터 entry를 구성을 해보려 그래요. 뭐냐면은 이 학생이 요 날짜부터 요 교수한테 advising을 받았다. 이 학생이 이 교수로부터 요 날짜부터 advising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데이터들이에요. 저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advisor라고 하는 관계에 새로운 attribute를 하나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있는 다이어그램이 그런 내용들을 표현하는 거다 하는 거고요. 또 그 연결된 그 역할들, 어, 역, 연결된 attribute랑 그리고 relationship 사이에 어떤 역할을 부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부여하는 것에 대한 표현이 지금 여기 있는 course 아이디라는 관계로 역할로 묶여 있다. 그리고 prerequisite라는 관계로 묶여 있다. 이렇게 좀 내용을 이해하는 동시에 이 표기법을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lationship이라고 하는 게 두 개 이상의 테이블 간에 맺어지는 어떤 어, 관계라고 했죠. 대부분의 경우는 두 개의 entity set 사이에서 relationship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가리켜서 binary relationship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근데 두 개 이상도 가능은 해요. 흔하진 않지만. 그래서 만약에 student 학생이 어떤 프로젝트에서 일을 해요. 근데 advisor가 같이 붙어줘요. 그러면은 project guide라고 하는 어떤 relationship이 생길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는 instructor, 학생 그리고 프로젝트 이 세 가지 entity set이 가서 표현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뭐 이런 형태로 이제 같이 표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attribute, 그 entity set에 붙는 attribute들의 어떤 타입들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상정을 하고 어, attribute를 아, 그 entity에 붙는 attribute를 구성을 하면은 이제 그게 E R 다이어그램을 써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과정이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가능한 범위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attribute이 그냥 단순한 어떤 스칼라 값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개의 조합으로 이어진 composite 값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때는 그냥 하나의 값으로 끝날 수도 있는데 여러 개의 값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전화번호를 여러 개 가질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multi-value attribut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attribute는 다른 attribute로부터 유도가 될 수가 있어요. 도출이 될 수가 있어요. 뭐냐면은 생일을 알면은 그리고 현재 시간을 알면은 나이가 자동으로 나오게 되겠죠. 저런 것들도 이제 attribute 사이사이에 관계들이 있게 되는데 저런 걸 이제 가정하고 이야기를 해가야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Composite attribute의 예인데 뭐 그냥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attribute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네, 요걸 entity set이라 그랬었죠. entity set이 이런 식으로 형성될 수 있다 하는 걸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그래서 이름 밑에 뭐 sub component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요거의 세 개가 이제 이름이라는 걸 이루는 composite attribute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street number, street name 이게 다 합쳐지고 다시 한번 또 이게 다 합쳐져서 주소가 된다. 그래서 composite attribute. 그다음에 전화번호는 한 사람이 여러 개 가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bracelet이 앞뒤로 붙어서 multi-valued attribute. 그다음에 date of birth 탄생 그 생일이 생년월일이 있고 그러고서 age는 function으로 존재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는 겁니다.